황희찬 첫 축구 경기 첫 골 사 대 영 완승 티비 생중계 첫 골 종합 공식 입장 제이티비씨 커스텀 천다이 어벤져스 황희치와 깜짝 대승 공식 입장 언 한우 십구 일 뭉쳐야 뜬다. 시청률은 육 퍼센트 수도권 유료 가구 기준을 기록했다. 광고계 울버햄프턴 원더러스 에프씨의 황희찬이 스타 첫 특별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배운 특별 훈련 강습부터 조기 축구 데뷔 전까지의 글로벌 축구 참여를 해서 황희찬의 오마이어벤져스는 삼으로 승리하며 짜릿한 재미를 선사했다. 다시 영양말 경기에서 아이 서유럽 축구 협회 벤투스 팀의 선수들은 패배한 황희찬에게 소를 잡는 기술을 배웠다. 세계 최고의 수비수 반 다이크 부상으로 잠시 자리를 비운 류은규, 라, 류은규, 라크로스 가 눈길을 끌었다. 멋진 컴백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황희찬은 일일 플레이 코치로 선수들과 함께 그라운드를 밟았다. 오마이어벤져스에서 초등학교 교사가 이끄는 의서축구협회에 앞서 축구 데뷔전을 치렀다. 한편 황에이치는 이찬은 인조잔디에서 공을 잡기 쉽지 않은 조기축구 세계에 적응했다. 첫 골 기습으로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황희찬. 황희찬은 재빨리 도로로 진입했다. 김현우의 짧은 패스와 이른 축구 데뷔전에서 첫 골을 터뜨려 프리미어리그의 위상을 실감케 했다. 명불허전 리그. 이어 류은규가 또 한 번 골문을 흔들었고 전반에만 오마이어벤져스가 터졌다. 삼 점 획득. 김준호의 패싱 각도를 확인한 류은규는 발목으로 백스윙을 했다. 데뷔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괴물 신인왕에 오른 침착하고 똑 오른 침착하고 똑똑하다. 황희찬은 상대방을 압박과 압박으로 묶어 든든한 존재감을 과시했다. 감독님은 긍정적이고 칭찬과 격려를 해주십니다. 깜짝 모습을 본 이동국 감독 상대의 반격에 엄청난 속도로 돌파와 블로킹은 진짜 동기다고 감탄했다. 기계를 조립하다. 그리고 류은규와 황희찬이 황희찬 닮은 골의 완벽한 호흡을 보여준 순간은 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다. 황희찬과 김현우의 마지막.